안녕하십니까, 목방TV의 유광복입니다. 지금 제가 비추고 있는 이 뽕나무에 오디가 지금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빨갛게 거의 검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붕, 저 앞에 보이는 사다리를 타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익어 있는 오디를 제가 맨손으로 직접 따먹고, 그리고 일부는 좀 담아 가지고 내려오겠습니다. 자, 몸에 좋다는 오디, 버릴 거 하나도 없다는 오디, 뽕나무에서 얻어지는 이파리, 나무, 열매 할 거 없이 모두 다 버릴 거 하나도 없이 사람 몸에도 좋고 또 건강도 지켜주는 이 뽕나무, 이 뽕나무도 수령이 한 40여 년은 되어 보입니다. 바깥으로 나무 집 방향으로 좀 비스듬히 누워 있습니다만은 주변에 워낙 큰 나무들이 좀 햇빛 가림을 하고 있어서 아마도 광합성 하기 위해서 나무가 지금 이 방향으로 지금 산이 비탈져서 저렇게 좀 굽은 것이 아니라 햇빛이 비춰지는 하늘을 찾다 보니 계속 남동쪽으로 지금 방향을 틀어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살아나기 위해서 나무들이 지금 이렇게 비스듬히 누운 상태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지붕 위에 올라가면 이제 오디가 직접 손에 닿게 될 텐데요. 그 안에도 역시 이 나무를 직접 올라가도 딸 수 있는 그런 오디들이 새까맣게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가까이 한번 오디가 익어 있는 모습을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볼까요? 지금 줌으로 거의 다 당겨봤는데 이 정도까지만 보이고요. 나머지 밑에 까맣게 익은 오디들은 바람만 불어도 나무를 살짝 건드려도 툭툭 떨어질 정도로 좀 바닥에도 지금 일부 좀 떨어져 있는 오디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올라가서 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직접 익어 있는 것들은 어차피 제가 주말마다 오기 때문에 평일은 아마 뭐 비가 올 수도 있고. 자, 사다리 타는 장면까지 사다리 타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자, 바구니를 제가 큰 걸 준비했습니다.
아이, 차로 했어요, 차로.
차로 빠져갖고 큰아빠가 저.
빠졌어?
응.
저거 언제 매야 되는데.
사른 차로 했지요.
여기다 조금 해서 상추랑 심어야 돼, 고추랑.
응.
막 때려봐, 떨어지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톡톡톡 때려봐. 나무 이파리 뭐 가지. 다 익은 거 많이 떨어졌어.
많이 떨어졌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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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떨어진다.
이렇게 하더만.
다 익은 것만 오늘 다 떨어지고 내일 또 따야지 뭐. 오, 밑에 시커멓게 깔렸다. 우와, 바닥에 오디. 오, 시커멓게 떨어졌어. 나중에 비닐 깔고,
그거 저기 금산밭에 하는 거 그거 깔고 하더만. 그렇지?
인삼밭, <laughs> 인삼밭.
인삼밭에 하는 거.
그쪽은 다 딴 거예요, 이제?
네, 어느 정도 땄어요. 봐봐, 요 밑에. 이렇게 받쳐놔야 되겠네.
그러네. 어머, 언제 또 올라왔시오?
이렇게 받쳐놔야 되겠네.
<laughs> 금방 올라왔죠?
아, 또.
우와, 어디, 어디. 우와, 바로 자연산.
아, 부러졌어. 아, 벌레 먹어서 부러졌네.
와, 맛있다. 맛있다.
어디 찍어서 승덕이한테 보내야 되겠다.
응. 아, 좋아.
익은 거 다 땄네.
네, 다 땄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따야 되겠다.
여기 따야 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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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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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에?
예.
와,
여기도, 여기.
먹어야지.
따서 먹어. 그거는 많이 먹어야 좋아. 여기 땜빵 했네. 여기만 손봐야 돼, 아빠.
아, 내일 이제 요 뽕나무.
응? 앉아서 주워 떨어지니까. 다리 부러지면 너 골치 아프게.
<laughs> 오늘 시골에 와서 오디를 따고 있습니다. 익은 것만 먼저 수확하고 또 다음 주에 또 익은 거 요일별로 나눠서 아직도 새파란 것들 많이 익어야 되거든. 지금도 사이사이에 익은 거 먼저 따먹고.
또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
녹화하느라고.
와, 맛있다. 나중에 입술이 새까맣게 되는데. 자, 제가 지금 사다리 타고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기 뽕나무에 열려있는 오디를 익은 거부터 하나씩 제가 따먹는 모습들을 같이 한번 보여드리죠. 맨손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에 아마 까만 색상이 묻어날 텐데, 그래도 뭐 손뿐이겠습니까? 입까지도 이렇게. 다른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맛있게 생겼죠? 몸에 좋다는 뽕나무에서 이제 제철로 열린 오디 드시러 연천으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